한 번은 내가 귀신이랑 사람이랑 약간 착각한 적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예전에 은평구 살 때 거기가 이제 약간 빌트인 돼 있는 주차장이야. 주차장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옆에 친한 형이 타고 있고 그 형이 기르는 강아지를 안고 있었어. 근데 이렇게 골목 들어가면서 주차장 쪽으로 이렇게 핸들을 돌리는데 지하 주차장에 기둥들이 있잖아. 기둥에 뭐가 있어. 그래서 뭐지? 하는데 강아지가 동시에 내가 보는 쪽을 보면서 으 이렇게 하는 거야. 산발을 한 여자가 그 기둥에 머리를 쿵, 쿵, 쿵 박고 있어. 근데 너무 사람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딱 브레이크를 밟고 있었어. 안 못 들어가고. 그 내가 형, 저 여자 보여? 했더니 여자가 어디 있는데? 지금 저기 앞에 차 댈 때 여자 서 있잖아. 어디? 어, 여기 여자 있잖아. 내가 빵 했어. 근데 탁 날 쳐다보는 거야. 나랑 눈 탁 마주치더니 갑자기 저 엄청 깜깜한 쪽으로 화다닥 뛰어가. 근데 강아지가 무릎에 있다가 확 그 사람 쪽으로 뛰어가려고 하면서 왕왕왕왕 짖는 거야. 그 형이 야 왜 그래 왜 그래 막 이러는데 내가 형 봤어? 했더니 뭘? 저 여자가 여기 머리 박고 있다가 절로 뛰어가지 않았냐. 그랬더니 아니 나 못 봤는데 뭐가 있었어? 근데 그 형이 겁이 되게 없어요. 어, 지금 저쪽으로 여자 뛰어갔다. 그래? 근데 내리더니 어디? 근데 그쪽으로 가는 거야. 그래갖고 야 아무것도 없는데? 막 이러는데 아무것도 없어? 응. 어, 그럼 진짜 여자가 아니라 귀신인가 보다. 그때 그 생각이 들더라고. 딱.